8월 27일 마가복음 7장 33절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. 17세기 프랑스의 정적주의자였던 귀용 부인은 다음과 같은 찬송시를 남겼다. 난 새장 속의 작은 새. 주가 날 여기 가뒀네. 난 주를 향해 노래해. 갇히니 심히 즐거워. 주 당신 찬송함으로 내 하나님 기쁘게 해. 로마 카톨릭은 정적주의를 이단으로 규정짓고 그녀의 작품들을 검열한 뒤 그녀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다. 귀용 부인은 판결에 따라 바스티유의 가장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된다. 하지만 사방이 벽으로 둘러싸인 그 좁고 어둡고 냄새나는 감옥의 독방에서 그는 인고의 세월을 견디며 여러 찬송시를 남긴다. 오히려 갇혀 있기에 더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는 새장 속의 새처럼 그의 영혼의 노래는 지하 감옥을 뚫고 나와 지상의 슬프고 낙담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. 영국의 작가 존 번연은 12년 동안 영국 베드포드의 감방에 갇혀 침묵을 강요당하여야만 했다. 당시 영국은 국교인 성공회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기독교 교파들을 탄압했는데 침례교 신자였던 존 번연은 그의 열정적인 복음 활동 때문에 결국 투옥된다. 하지만 그의 역작 천로 역정은 바로 그 베드포드의 감옥에서 쓰여진 것이다. 그는 감방이 내 집처럼 느껴졌고 나의 오로지 하나의 기쁨은 그야말로 쓰고 또 쓰는 것이었다 라고 후에 고백한다. 그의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, 오랜 감금 기간은 오히려 삶에 지친 수많은 순례자들을 비춰준 위대한 꿈의 제조 공장이 되었다. 사도 바울도 3차에 이르는 그의 전도 여행 중 오랜 영어 생활을 경험한다. 하지만 그는 자신을 가둔 자로 로마의 총독이나 황제를 지목하지 않았다. 그는 자신을 주 안에서 갇힌 나라고 생각했던 것이다. 에베소서 4장 1절. 그는 감옥에서의 수용기간에 오로지 주님의 손만이 역사하심을 믿었고 따라서 그 좁은 감방은 에베소서, 골로새서, 빌레몬서, 빌립보서, 디모데 전서, 후서 등을 써내려간 승리의 찬양과 기쁨이 넘치는 궁전으로 변모한다.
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바울은 영어의 몸이 된 자신을 걱정해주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오히려 그들더러 기뻐하라고 강권한다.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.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. 빌립보서 4장 4절. 우리는 심각한 정신적 또는 육체적 고통을 결국 이겨낼 수 있을지 몰라도 홀로 된 고독의 고통을 겪을 때에는 완전히 무너져 내릴 수 있다. 하지만 주님이 허락하신 고독의 시간은 우리에게 주님께 더 집중하도록 하고 그로부터 흘러나온 넘치는 위로는 홀로 된 우리의 영성을 오히려 더욱 고양시킨다. 하여 주님과 함께하는 고독은 지복의 순간이 된다.